안녕하세요. 심신양양입니다. 오늘은 장마철처럼 밖에 나가기 힘든 날 집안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준비했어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무리 없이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들이니 함께 따라 해보세요. 1단계 워밍업 2분. 목 어깨 허리 스트레칭. 목 돌리기 양방향 10초씩. 어깨 으쓱 내리기 5회. 팔 벌려 앞뒤로 접기 10초. 허리 돌리기 양방향 10초씩. 상체 숙이기 무릎 위 손 얹고 숙이기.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어깨를 툭툭 털어주면 스트레스도 날아갑니다. 2단계 유산소 운동 3분. 실내 걷기 팔 운동 조합. 제자리 걷기 30초. 팔 들어 올리며 걷기 30초. 팔 좌우 흔들며 걷기 30초. 무릎을 조금 더 올려 걷기 30초. 팔다리 교차 흔들기 30초. 천천히 마무리 걷기 30초. 밖에서 걷지 않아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숨이 찹니다. 무릎은 너무 높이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3단계 근력 자세 운동 3분. 앉아서 하는 하체 허리 강화 운동. 의자 앉아 다리 들기 양다리 교차 10회씩. 발끝 펌핑 앉아서 발끝만 들었다 내리기. 팔 뻗고 몸통 좌우 비틀기. 등 기대며 배당기 운동 코어 강화. 허리와 다리 근육은 우리가 일상을 잘 버티기 위한 힘이에요. 숨은 천천히 쉬시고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4단계 마무리 스트레칭 1분. 손 머리 위로 뻗어 크게 기지개. 목과 어깨 다시 한번 스트레칭. 앉은 자세에서 호흡 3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10분만 투자해도 몸이 한결 가볍고 따뜻해지죠? 비 오는 날 움직이기 귀찮을 수 있지만 하루 10분만 실내 운동으로 내 몸을 챙겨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운동도 놓치지 않아요. 심신양양과 함께 건강하게 오래 가요.